시청자분들의 사랑 때문에 뜬 거예요, 형님. 어?
진짜 보세요, 여러분들. 얘는 유튜브로 갔어요. 그냥 얘는 유튜버고, 얘 뭐 다이어트 한다더니 무슨 이씨 철판볶음. 아, 물어봐야겠다.
아, 여러분들 일단은 너무 잘 먹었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맛있는 먹방으로
아, 유튜버 말투 작같네요, 홍구씨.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렇게 변하셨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앙빼를 열어라. <clears throat> 고맙습니다. 네. 아, 뭐라고요, 경민이 형님?
아니, 홍구야, 다음에 스타 BJ들 모아서 유튜브 강의 컨텐츠 한번 해주면 안 되니?
아, 근데 저는 원래 그대로예요. 저는 원래 그대로입니다. 변한 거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아, 유튜브 강의 컨텐츠 한번 해주라고요? 스타 BJ들 모아서. 아, 그럼 일로 오실 겁니까, 형님?
아, 난 무조건 가지, 홍구야.
일로 오실 겁니까? 오케이, 그럼 진짜 연락드릴게요. 아, 유튜브 강의 컨텐츠 좋네. 형님, 뭐 유튜브 물어볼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형님.
아, 그래. 아, 그래.
<laughs> 저 뭐 항상 오픈돼 있으니까요.
아. 아니, 근데 홍구야, 나도 아이 한 명 <laughs> 있어야 하는 거 아니니? 너처럼 하려면?
경민이 형, 제가 육아 때문에 이렇게 뜬 줄 아십니까, 형님? 아니에요, 형님.
이야.
바로 시청자분들의 사랑 때문에 뜬 거예요, 형님. 저 때문에도 아니고, 샛별이 때문에도 아니고, 누구 때문에 아니고, 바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 때문에 뜬 거예요.
아깝긴 하다.
경민이 형도 유튜브 집중 또 하셔야죠, 형님. 어?
아. 아니, 한번 내 유튜브 평가해줘. 한번 보자.
오케이, 오케이. 이경민. 3만 명. 오, 3만 500명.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부끄럽네, 이거 은근히.
소소정보통 중 밝혀진 이경민의 흑역사. 소소정보통. 그러니까 우리 유튜브 보시는 친구들은 약간 이렇잖아요, 형님. 소소정보통이 뭐야?
아,
안 들어가게 돼. 썸네일도 제 흑역사는요? 뭐가 궁금해? 난 안 궁금해. 어?
어, 이 새끼.
어? 오, 근데 조회수 잘 나오는데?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친 전화 말투. 잘못했나고. 썸네일! 정말 안 궁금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clears throat> 한복 입고 번호로 생기는 일. 별로 안 궁금한데? <clears throat> 믿었던 친구와 여친의 아이 컨택. 어쩌라고?
<laughs> 이 새끼.
평가를 하자. 평가해달라 하셨으니까.
아니, 이 새끼는 진짜 그냥 막무가내로 하네.
평가해달라고 하셨으니까. 아니, <laughs> 아니, 형님. 평가, 아니, 평가를 해달라고 해서.
그러면 네 유튜브 가면서 그 포인트를 한번 잡아봐봐.
포인트가 있어야 되는데, 형님. 그 포인트가 많이 없습니다. 예를 들면 홍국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 포인트. 자, 일단은 먹방부터. 야, 먹음직스럽죠. 푸짐하죠. 과연 이 사람이 이걸 다 먹을 수 있을까? 궁금하죠. 들어가 보게 됩니다. 어? 그리고 내 몸무게 때문에 62만원짜리 자전거가 하루도 안 돼서 바퀴가 터졌다. 이거 보세요. 어? 야, 바퀴 터진 거 이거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자, 일단은 요거 미모의 PC방 아르바이트 등 누나 등장하자마자 시청자 떡상하고 아프리카 실검 1위 덜덜 너무 예쁘셔서 당황했습니다. 바로 이거는 바로 그냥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거 이후 컨텐츠 무엇인가요?
이제 아프리카 파트너 BJ 계약이 되어 있어서
42만 구독자 성립?
이렇게 해요. 이거 이후 컨텐츠가 무엇이냐고요, 형님? 어제랑 오늘 영상을 못 찍었거든요. 스타 엽기 전략. 그러니까 특이점이 온 스타크래프트라는 컨텐츠를 이제 또 진행할 예정입니다, 형님. 스타 또 해야죠.
<laughs> 결국엔 스타야?
봐봐, 이거 어떤지 봐봐. 하나, 둘, 셋.
재밌긴 하다. 재밌긴 하다. <laughs>
자, 일단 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경민이 형님.
유하! 조야!